안녕하세요. 한국 바둑방송 K바둑의 바둑캐스터 김규리입니다. 오늘 저는 한국 바둑 발전을 위해 노력하는 K바둑 앞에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께 2020 방송통신위원회 방송대상을 수상한 K바둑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네, 이곳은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대국장입니다. 대국자들의 땀과 열정이 느껴지는데요. 저도 온 김에 이 자리에 앉아보았습니다. 그런데 앉자마자 제가 프로 구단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신진서, 박정환, 이창호 구단뿐만 아니라 중국 기사도 이 자리를 거쳐갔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대국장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는 시청자분들이 대국장뿐만 아니라 또 하나 궁금해하실 만한 곳이 있으실 것 같아서 준비를 했는데요. 바로 해설실입니다. 해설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또 해설실은 어떻게 생겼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러 가시죠. 네, 이곳이 바로 바둑을 중계하는 해설실입니다. 저도 이곳에서 프로들의 치열한 승부를 해설자분들과 함께 전달해 드리고는 하는데요. 마침 또 방송을 준비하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한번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좀 짧게 한마디만 부탁드립니다.
방송통신위원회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K바둑 화이팅!
화이팅!
너무 자연스럽고 좋네요. <laughs> 방송 화이팅 하시고요. 고맙습니다.
오늘은 모두 시선 보인다.
자, 마지막으로 살펴볼 곳은 K바둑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부조정실입니다. 이 부조정실은 방송을 만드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죠. 저도 들어와서 살펴봤는데 생방송이 진행 중입니다. 근데 저는 한눈에 보기도 어려울 정도로 많은 모니터들이 있는데요. 막간을 이용해서 PD님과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PD님, 지금 어떤 방송 중에 있으신가요?
지금 응씨배 8강전 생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K바둑이 수상을 하게 됐는데 수상 소감 한마디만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저희 채널에 이렇게 상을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더 좋은 방송 만들기 위해서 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자, 이렇게 부조정실까지 살펴봤습니다. 오늘 K바둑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저희 K바둑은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와 질 높은 방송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바둑캐스터 김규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기원의 양재호 사무총장입니다. 이번에 방송통신위원회가 실시한 제작 역량평가에서 우수상을 차지한 것을 축하드립니다. K바둑은 그동안 많은 노력을 하여 훌륭한 컨텐츠를 제작을 하였고 또한 그 컨텐츠로 인해서 많은 바둑 팬들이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노력하셔서 더더욱 많은 팬들에게 훌륭한 컨텐츠를 제공해 주시고 즐거움을 선사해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이번에 우수상을 받은 것을 축하드립니다.
채널 전체에 주신 상으로 저희 모든 제작진과 그리고 출연진들이 노력한 대가로 받은 상이라 더욱 뜻깊은 것 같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이 저희 K바둑이 기획력이 좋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프로그램으로 선물 같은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둑이 재밌다. K바둑.